그러니까 삼천 시간도 그게 삼천 시간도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. 스쿼드를 삼천 시간 했냐, 뭐 솔로를 삼천 시간 했냐, 듀오를 삼천 시간 했냐, 이게 다 달라. 그걸 또 플레이를 봐봐야 돼. 그리고 그것도 다 재능의 영역인 게 삼천 시간 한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할 수도 있는 거고 나보다 게임 이해도가 더 높을 수도 있는 거라서. 아, 이놈의 망할 패턴에 생활 패턴에 이 편집이라는 게 조금만 들어가면은 정말 이 삶이 쾌적할 텐데. 어, 뭐야 얘. 너 뭐하니? 응, 피했어? 네 친구 죽었어? 내리쇼? 되게 뒤보고 내려져가 뒤보고 내려야 돼. 저 내릴 때. 그러니까 저것도 짬임. <coughs> 저런 것도 이제 이 플레이 타임에서 나오는 거지. 저게 뒤를 보고 내려야 되거든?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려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내리면 이 뒤를 보고 내려져. 그러니까 만약에 저기 여기 있는 걸 알았어. 뒤집힌 차 대치하고 있는데. 그러면 뒤를 보고 내리려면 여기를 보고 내려야 돼. 이런 식으로. 컷. 헉! 왜 혼자 저, 저 온다 이제. 야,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임마? 뭐야? 왜 기절이야? 저기 있네? 따다다다다다다다따. 니은 니은. 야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<laughs> Hello! Hello, 兄弟! Hello! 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! <laughs> <laughs> 저렇다 저렇다! 또 뒤보고 내리겠지? <laughs> 아이고, 마음이 너무 급한 거 아니야? <laughs> 좀 천천히 오지. 그거 날아서 오면은 되나 그게? 어? 어? 와, 빅타미건맨 개쩐데? 까비. 카트. 여기서부터 차분히 시작하는 거지 뭐. 아까 저기 내가 에따브로 죽인 팀이 이쪽으로 들어올 거란 말이야. 그만 좀 잘. 뭔 차 소리야 이거. 저 차 소리가 여기서 왜 나? 또 기절이네? 나이스. 잘 밀어냈다. 별만 가져가자. 오케이. 아, 안 좋다 이거. 아, 제발. 수영하려면 진짜 큰 결심해야 돼. 첫 번째로 일단 수영장에 가야 되잖아? 수영장에 가려면 집에서 걸어갈 정도의 거리가 안 돼. 우리 집에서 걸어... 어?
여기 어디야? 너 어디까지 옮겨? 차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. 차가 중요하지 않았어. 저, 저, 그리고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운동 되나 본 거지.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타타타타타타. <laughs> 어! 안 돼, 안 돼, 나, 나 죽으면 안 돼. 집 가지고 있다고. 안 돼. 앞에 사람 한 명 됐다. 아! 오, 씨, 다행이다. 아. <laughs> 근데 저거 차로 밀면은 <laughs> 저거 차로 밀면은 집 가져갈 수 있잖아, 저거. 어, 잠깐만, 차 두대. 아! 뻑, 뻑, 뻑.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그렇게 됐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지나갈게요. 죄송합니다. 아, 조심해! <laughs> 돼 있다, 친구. 저기 개 화났다. 너도 한번 당해볼래? 어떤데? 당해볼래? 컷! 오케이, 내가 여기를 쓰면 되겠구만. 땅 파, 땅 파, 땅 파. 땅 파, 땅 파. 에. 방어 보세요. 료이키 텐카이. 아! 미안하다.
Ooh, dance for me, yeah. Oh, dance for me forever.